검찰과 경찰 중 어느 쪽에서 특별수사본부를 구성했나요? 특별수사본부는 일반적으로 경찰이 수사를 담당하는 사건에서 경찰이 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경찰은 범죄 수사의 초기 단계에서 사건의 수사를 주도하며 필요에 따라 대규모 사건이나 사회적 파장이 큰 사건에 대해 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하여 집중적으로 수사를 진행합니다. 예를 들어 대형 범죄, 조직범죄, 부패범죄와 같은 복잡하거나 중요성이 큰 사건에서는 경찰이 특별수사본부를 구성하여 사건을 해결하려고 합니다. 반면 검찰은 경찰이 수사를 진행한 사건에 대해 기소 여부를 결정하고 필요에 따라 추가적인 수사를 지시하거나 고위공직자 범죄, 경제범죄 등 특정 사건에 대해서는 직접 수사를 맡을 수 있습니다. 검찰이 특별수사본부를 구성하는 경우는 드물지만 검찰의 수사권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검찰이 독립적으로 수사본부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경찰과 검찰은 각기 다른 상황에서 특별수사본부를 구성할 수 있으며 사건의 성격에 따라 수사의 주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